생활검사가 되면 암이 됐든 뭐든지 큰 질병으로 가는 게 예방이 되잖아요. 검사하고 뭔가 나오면 조기에 치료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니까 미래에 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되거든요.
씨젠을 좀 소개해 주십시오. 씨젠은 어떤 기업입니까?
저는 분자 진단이 전공이 아니고 분자 생물학을 전공을 하는데, 전공을 미국에서 공부할 때는 이제 분자 미생물학을 했지만 항상 분자 생물학을 기본으로 하다 보니까 앞으로 미래는 분자 진단이 미래에 큰 아주 중요한 어떤 사회의 변화를 줄 거라고 생각하고 분자 진단에 전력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분자 진단에서 가장 핵심이 피씨알을 기반으로 하는 게 분자 진단의 가장 핵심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피씨알 기술만 이십 년 동안 개발한 회사는 저희 회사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로지 여기 하나만 기술을 개발하고 특허팀도 저희들이 자체 보유 다 하고, 지난달에 개발했는 거는 네 개의 유전자를 동시에 잡았거든요. 코로나를. 왜냐하면 세 개를 해봤더니 자꾸 변이가 생기니까 아, 이 세 개도 좀 부족하겠다. 전 세계 네 개를 하는 거는 저 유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배탈 났으면 뭐 세균, 바이러스, 기생충 전부 다 이게 그냥 한 번에 다 검사하고 그게 한 삼, 사만 원의 검사가 되기 시작하면 이젠 배탈 났을 때 장염인가 이렇게 추정할 게 아니라 정확한 검사를 하면 바로 신속하게 치료가 되거든요. 코로나 한기일 때는 누구나 만들어서 누구나 내놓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전 세계가 뭐 수백 개 회사들이 다 나올 수 있잖아요. 근데 수십 종의 감기 바이러스를 한 번에 검사할 수 있는 거는 굉장히 고도의 기술이 에, 한 일곱, 여덟 개의 그 원천 기술들이 다 융합이 되었을 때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어떤 기업도 그거를 만들어내는 거는 향후 몇 년 동안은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분자 진단의 가장 큰 장점이 조기 진단, 그 다음에 정확성입니다. 지금 세상의 진단 중에 무증상을 <laughs> 찾아내는 거는 분자 진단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확진 검사로 지금 분자 진단하지 않습니까? 이 두 가지를 잘 이용한다는 것은 저희들이 일상생활하고 학교 가고 전부 다 정상생활하면서 양성 환자가 나오면 거기에 집단적으로 그냥 검사를 한 번에 일시하면 되는 거를, 그거를 그 한 명 때문에 그걸 폐쇄하는 것보다 얼마나 신속하게 많은 사람에게 검사해서 여전히 계속 정상적인 생활 해야죠. 검사 비용은 얼마든지 내려갈 수 있는 룸이 있다고 봅니다.
어느 정도까지 떨어질 수 있을까요?
두세 배 떨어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세계의 그 주목을 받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뭐 회사들이 빨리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질본의 역할이 가장 핵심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질본이 신속하게 조치해서 이가 긴급 인허가를 해주자는 판단이 만약 한 달만 늦어졌더라도 그럼 뭐 전 세계에 이미 있는 걸 저희가 수입해가 역수입해가 쓰든지 그렇게 해야 될 판인데, 그 결정을 해줬다는 게 만들어도 인허가를 안 해주면 못 쓰잖아요. 물론 저희들이 빨리 만드는 것도 뭐 중요하긴 하겠습니다만은 그게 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주 중요한, 지금 보면 검사 제도가 유럽은 인허가 하는데 하루면 되거든요. 미국이나 한국은 일 년이거든요. 근데 과연 일 년이라는 시간을 거치면은 그 진단의 성능이 더 좋아지고 하루 해서 승인 나면은 더 떨어지는 게 아니라 성능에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용하시는 분들이 다 의료기관에 계시는 전문가들이잖아요. 그분들이 판단하거든요. 그 결과에 대해서 이게
즉 말하자면 성능이 떨어지는 건 자연적으로 도태된다, 이런 말씀.
도태되죠. 네. 시장에서. 네. 그래서 유럽은 그렇게 하거든요. 반드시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뭐 튜브가 됐든지 뭐 플레이트가 됐든지 플라스틱 웨어는 충분히 국산화로 다 가능하거든요.
어떤 부분에 대한 국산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피씨알에 들어가는 튜브라든지 뭐 이런 분자 진단에 들어가는 그 소모품이요.
대통령 찾아오시고 나서 씨젠에 아마 많은 변화가 있지 않았을까.
저희들에게도 영광이기도 하겠습니다만 또 동시에 너무 많이 주목받다 보니까 부담도 많습니다. 한편으로는 좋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막 여기 있는 사람들이 뭐 그 자기 역량 밖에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일시적으로 막 되게 부담을 많이 받았죠. 물론 뭐 좋은 부담이긴 한데요. 저희들이 한 달에 지난번에 그 한번 발표한 적이 있는데 천만 테스트 네. 그런 거는 저희도 한 번도 도전해 본 적이 없거든요. 알바생 뭐 그 임시직으로 되는 게 아니라 꽤 다 전문 직종이기 때문에 하는 일들이 저는 전부 다 생산에 다 투입해서 개발했던 사람이니까 그 제품을 개발한 사람이니까 생산도 쉽죠. 자기들이 만든 거니까 구십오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가까이 수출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주로 어떤 국가들입니까?
유럽과 브라질이 가장 많다고 보겠습니다. 그 외에 지금 뭐 중동도 그렇고 아시아도 그렇고 어 미국도 이제 최근에 이제 빠르게 들어가기 시작하고 해서 일 분기에 비해서는 아마 몇 배 굉장히 큰 파격적인 매출이 나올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 저희들도 예측하기가 힘들 만큼 아마 시장이 예측하기 힘들 만큼 큰 매출이 나오지 않겠나 그런 생각입니다. 생활검사가 되면 암이 됐든 뭐든지 이제 이게 조기 진단이 되면 큰 질병으로 가는 게 예방이 되잖아요. 정부 입장에서도 의료 비용이 확 줄어들겠죠. 뭐 입원해가지고 뭐 그 차안 가기 전에 조기에 차단되니까 비용이 안 비싸면 가볍게 와서 검사하고 올바른 치료하고 하는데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검사하고 뭔가 나오면 조기에 치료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니까 미래에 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되거든요. 저는 전 세계에 이거를 확산시킬 생각이거든요.